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좋지 않은 선입견이 있었어요. 몇 년 전 후배가 한국 노선을 다녀와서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한국? 거기 사람들 항상 표정도 화나 있고 요구하는 게 너무 많아서 그 비행은 최악이었어요. 선배님, 한국 비행은 그냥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17년차 베테랑 승무원인 저에게 한국은 정말 걱정되는 나라였어요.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발을 딛는 순간 단 3초 만에 제 모든 편견이 산산조각 났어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어디였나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답글도 달아드릴게요. 저는 아에로플로트 항공사의 수석 승무원 안나 예블로키나입니다. 17년 동안 전 세계 40개국을 다니며 일해왔죠. 동료들은 저를 러시아 여왕이라고 불렀습니다. 감정 표현도 안 하지만 일할 땐 특히나 예민해서 냉정하게 동료들을 대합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천행 노선에 첫 배정을 받았어요. 경유지에 불과해라고 혼잣말을 했죠. 러시아에서 출발해 몇 시간 후 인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기내 방송이 끝나고 승객들이 내리기 시작했어요. 역시나 다들 빨리 내리려고 질서도 지키지 않고 내리더라고요. 전 정말 화가 났습니다. 저도 다음 항공편을 위해 공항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공항 문을 나서는 순간 뭔가 달랐어요. 5초도 안 되어서 제 무표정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천장부터 바닥까지 모든 게 다른 차원이었거든요. 고도화된 시스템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디자인도 세련됐고 동선도 완벽했습니다. 이건 뭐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17년 동안 수십 개 공항을 다녔는데 이런 건 처음이었습니다. 모든 공항은 비슷비슷하다고 믿었던 제가 완전히 틀렸더라고요. 발걸음이 저절로 느려졌어요. 주변을 둘러보며 계속 감탄했습니다. 입국 심사대로 향하는 길도 신기했어요. 안내판이 여러 언어로 되어 있는데 러시아어도 선명하게 적혀 있었거든요. 그냥 형식적으로 붙여둔 게 아니라 정말 읽기 쉽게 만들어놨더라고요. 줄을 서서 기다리는 동안에도 계속 두리번거렸습니다. 모든 공항은 같다고 생각했는데 제 고정관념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어요. 차원이 다른 곳에 온 기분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몰랐죠. 입국 심사관 앞에 섰을 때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여권을 받아보던 심사관이 갑자기 제 이름을 불렀어요. 그것도 완벽한 러시아어 발음으로 말이죠.
안나 예블로키나 씨, 안녕하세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제가 러시아어로 대답하자 그분도 자연스럽게 러시아어로 응답했습니다. 입국 절차를 안내하면서 편안한 여행 되시길 바라요라고 말씀하셨거든요. 17년 동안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수화물 찾는 곳에서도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자동 시스템이 러시아어로 작동했습니다. 키오스크 화면에 러시아어 메뉴가 뜨더라고요. 그냥 번역기로 대충 옮긴 게 아니라 정말 자연스러운 러시아어였어요. 공항 내부를 걸어가는데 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청소하시는 분께 한 시민이 고개를 숙이며 고생 많으십니다라고 인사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멈춰섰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본 적 없는 풍경이었거든요. 이 나라 사람들은 왜 이렇게 나를 알고 있지? 속으로 의문이 들었어요. 친절이 기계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모든 게 진심처럼 느껴졌습니다. 출입국 심사관의 미소도 안내 직원의 도움도 다 진짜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의심스럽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으로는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이게 다 쇼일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어요. 너무 완벽해서 되려 불안했습니다. 공항을 나서며 셔틀버스를 기다리는데 기사님이 러시아어로 인사했어요. 호텔까지 편안히 모셔드리겠습니다. 그 순간 확신했죠. 이건 우연이 아니라 이 나라 사람들이 외국인을 대하는 방식이구나. 시스템이 아니라 사람으로 대우하는 거구나. 호텔에 도착해서도 놀라운 일들이 계속됐습니다. 프론트 직원이 저를 보자마자 러시아어로 인사했어요.
안나님, 체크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제 이름을 알고 있을까요? 미리 준비해뒀다는 얘기잖아요. 체크인 절차도 신속했습니다. 직원이 명동 가는 방법을 러시아어로 친절하게 설명해줬어요. 그것도 모자라서 러시아 관광객용 할인 카드까지 건네주더라고요. 이걸로 쇼핑하시면 10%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호텔방에 짐을 풀면서 계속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지? 모든 게 너무 친절하고 정돈돼 있어서 되려 불안해졌어요. 제가 경험한 어떤 나라와도 달랐거든요. 이런 대우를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당황스러웠습니다. 명동으로 나가는 길에 택시를 탔어요. 기사님이 러시아에서 오셨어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우리 딸이 러시아어 배우고 있다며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러시아 문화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했어요. 명동 거리를 걸으면서도 의심은 계속됐습니다. 상점 직원들이 러시아어로 인사하고 메뉴판에도 러시아어가 적혀 있었어요. 심지어 할인 혜택까지 안내해 주더라고요.
혹시 이게 다 연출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표정을 자세히 보니 진심이 느껴졌어요. 억지로 만든 미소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친절함이었습니다. 그때부터 경계심이 조금씩 누그러지기 시작했죠. 아, 이게 이 나라 사람들이 사는 방식일 수도 있겠다. 그래도 여전히 확신은 서지 않았어요. 관광 인프라와 정서적 배려가 이렇게 완벽하게 융합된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저녁 시간이 되어 삼겹살집에 들어갔습니다. 메뉴판을 보고 있는데 직원이 다가와서 처음 드셔보시는 거죠? 라고 물었어요. 그리고는 직접 고기를 구워주면서 하나하나 설명해줬습니다. 이렇게 구워야 맛있어요. 상추에 싸서 드시면 돼요. 손짓 발짓을 섞어가며 친절하게 가르쳐줬어요. 외국인이라고 대충 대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맛있게 먹으라고 신경 써주더라고요. 계산할 때 더 놀랐습니다. 외국인 할인해드릴게요 라며 영수증을 건네줬어요. 밖에 비가 오기 시작하자 우산까지 무료로 빌려주더니 다음에 올 때 가져다 주시면 돼요. 그때 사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손님은 가족이에요. 순간 입술이 떨렸습니다. 가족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뭔가 가슴 깊은 곳이 따뜻해졌어요. 제가 받아본 서비스 중에서 가장 진심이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식당을 나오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이게 과연 나만의 착각일까? 이 따뜻함이 진짜라면. 삼겹살 하나에 제 자존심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받았던 기계적인 서비스와는 차원이 달랐거든요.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우산을 들고 걸으면서 중얼거렸어요. 이상해, 정말 이상해. 하지만 그 이상함이 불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궁금했어요. 이 나라 사람들은 왜 이렇게 사는 걸까? 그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식문화를 통해서 이렇게 감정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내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닐까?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솔직해졌어요. 그리고 내일은 더 자세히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호텔 로비에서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께 한 학생이 깍듯이 인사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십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아주머니가 환하게 웃으시며 공부 열심히 해라라고 답하셨어요. 어, 이건 어제 공항에서 본 것과 똑같네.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명동 가는 지하철에서도 비슷한 장면을 봤어요. 역무원에게 인사하는 시민들, 서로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들. 이게 이 나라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구나 싶었습니다.
전통시장에 갔을 때 더 확실해졌어요. 한 노인분이 넘어지셨는데 지나가던 시민이 바로 달려가서 일으켜드렸습니다. 괜찮은지 확인하고 심지어 과일까지 사드렸어요. 할아버지, 몸조리 잘하세요. 그 장면을 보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카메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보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자연스럽게 도와드리더라고요. 이건 우연이 아니야. 이들이 사는 방식이야. 오후에 카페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면서 혼잣말했어요. 나 지금 흔들리고 있어. 처음으로 제 마음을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일만 했어요. 공항과 호텔만 반복하면서 사람들과 진정한 교감을 나눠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곳 사람들을 보니 삶이 다르더라고요. 일상적인 배려가 문화로 자리 잡혀 있었어요. 왜 이렇게 살까? 궁금해졌습니다. 효율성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문화. 처음 경험하는 따뜻함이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방식을 돌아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일기를 써봤어요. 한국은 진짜 사람 중심 문화구나. 내 삶도 이런 식으로 바뀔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질문했죠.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떡볶이 포장마차에서 간단히 식사하려고 했어요. 아주머니가 떡볶이를 담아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러시아에서 왔어요 라고 답했더니 아주머니 얼굴이 환해졌어요. 어머, 그럼 우리랑 인연이네요. 내 딸도 모스크바로 유학 가거든요. 그 순간 뭔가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온 저와 이 아주머니 사이에 이런 연결고리가 있다니. 정말요? 그럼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명함을 꺼내서 건네드렸어요. 모스크바에서 도움이 필요하면 꼭 연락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주머니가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라며 두 손으로 명함을 받으셨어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받기만 했구나. 도움을 받는 자였지 주는 자가 아니었다는 걸 말이에요. 왜 나는 지금 도와주고 싶은 걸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답은 간단했어요. 이곳 사람들에게서 받은 따뜻함을 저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었던 거죠. 삶의 방식이 바뀌고 있었습니다. 떡볶이를 먹으면서 아주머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딸 걱정, 유학생활 이야기. 그러다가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진심으로 공감하는 눈물이었어요. 아, 이게 사람 사는 거구나. 한국에서 만난 모든 사람들이 저를 사람으로 대해줬어요. 승무원이 아니라 외국인이 아니라 그냥 한 사람으로 말이에요. 그게 얼마나 소중한 경험인지 그때 알았습니다. 포장마차를 떠나면서 아주머니께 딸분 잘 됐으면 좋겠어요. 꼭 연락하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한국 그리고 러시아 연결고리가 진심에서 만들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마지막 날 체크아웃을 하면서 프론트 직원이 말했어요. 즐거운 여행이셨나요? 그냥 형식적인 질문이 아니었어요. 정말 궁금해하는 표정이었거든요. 네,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직원이 환하게 웃으며 다시 오세요. 언제든 환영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 말이 진심으로 들렸어요. 공항에 도착해서 출국 수속을 밟는데 며칠 전에 봤던 청소 아주머니가 계시더라고요. 저를 보자마자 어머, 러시아 승무원분이시죠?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를 기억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주머니가 작은 선물 하나를 건네주시더라고요. 한국 좋게 기억해주셔서 감사해요. 이거 받아주세요. 한국 전통 인형이었어요. 아주 작고 예쁜 인형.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누군가 저를 기억해서 준비한 선물이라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목이 메어서 제대로 말할 수가 없었어요. 아주머니가 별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잘 기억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며 등을 토닥여 주셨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이건 기억이 아니라 존중이었습니다. 전 세계 수십 개국을 다녔지만 처음 받은 존중이었어요. 기계처럼 일한 제 17년 그림처럼 떠올랐습니다. 이젠 달라지고 싶어졌어요. 게이트에서 기다리면서 그 인형을 계속 바라봤습니다. 이게 사람을 기억하는 나라구나. 사람을 대우하는 나라구나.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탑승 시간이 되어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좌석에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는데 인천공항이 보였어요. 며칠 전에 경유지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던 그 공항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동료 승무원이 어때요? 한국은? 라고 물었어요. 굉장히 좋았고 정말 특별한 곳이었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동료가 뭐가 그렇게 특별했어요? 라고 궁금해하더라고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시설이 좋았다? 서비스가 친절했다? 그런 게 아니었어요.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달랐던 거죠. 따뜻함이 진짜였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한국 땅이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쉬웠어요. 며칠 전만 해도 그냥 지나쳐갔을 곳인데 이제는 떠나기 싫은 곳이 되어 있었거든요. 기내에서 근무하면서도 계속 생각났어요. 떡볶이 아주머니, 청소 아주머니, 삼겹살집 사장님. 모두 저를 가족처럼 대해주셨던 분들이에요. 그런 따뜻함을 받아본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몰라요. 승객들을 응대하면서도 달라진 제 모습을 느꼈습니다. 전보다 더 친절해진 것 같았어요. 받은 따뜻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어졌거든요. 한국에서 배운 게 있었나 봐요. 한 승객이 승무원님, 너무 친절하시네요 라고. 그 말을 듣고 웃음이 났어요. 제가 정말 달라졌구나 싶었습니다. 기계적으로 일하던 제가 사람다워진 것 같았어요. 모스크바에 도착하기 전 기내 방송을 준비하면서 혼잣말했어요. 다시 올 거예요. 이번엔 진짜로. 경유지였던 한국이 목적지로 바뀌는 마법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착륙 후 승객들을 배웅하면서도 한국 생각이 났어요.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처럼 진심으로 안녕히 가세요라고 인사했습니다. 받은 따뜻함을 전하고 싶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그 작은 인형을 책상에 올려뒀어요. 볼 때마다 한국에서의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따뜻함이 머무는 이유가 되는 나라. 그런 곳이 정말 존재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며칠 후 회사에서 다음 스케줄을 받았습니다. 인천행이 또 있더라고요. 이번엔 망설이지 않고 신청했어요. 한국에 또 가고 싶어요. 동료들이 깜짝 놀랐지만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곳 사람들이 제 삶을 바꿔놓았거든요. 다음에는 경유지가 아니라 진짜 여행으로 가고 싶어졌습니다. 그곳에서 배운 따뜻함을 더 많이 경험하고 싶어요. 이제 저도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받은 그 마음을 세상에 전하고 싶어요.
우리는 친절함이 일상이겠지만 외국인들은 작은 행동, 말 한마디에 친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연을 주신 항공사 승무원님 감사합니다.